모든 일은 때가 있기 때문에 죽을 때가 있고, 예, 죽을 때가 있잖아.
응, 응,
그래서 제가 읽어볼게요.
있지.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민 만사에 때가 있습니다.
응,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습니다.
응, 응, 맞지.
농사 지어보니까 아시죠?
예, 예, 다 하지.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잖아.
예, 딱 맞다, 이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을 출 때가 있잖아요.
응, 응, 어, 맞지.
우리 인생이 다 그렇잖아요.
예, 인생이 다 그렇다.
그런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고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 할 때가 있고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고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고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고, 이게 세상 일입니다.
응, 아, 응, 예, 어, 세상, 세상 일이 하면,
세상 일이. 그러니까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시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그러니까 이제 기뻐하고 선을 행하니 가장 기쁘지.
어, 어, 어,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은 남을 더 사랑하고 막 베푸는 거 배우거든.
맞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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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웠지.
그러니까 믿는 사람은 마음이 편안해요. 얼굴이 빛이 있어요.
어, 마음을 피.
제가 예전에는 엄마 집에 오면은 근심이 꽉 차고 왔어.
어, 어, 어,
그때는 우울증 약을 먹고 계속 누워 있었어요.
어, 어,
그때는 막 어두움에 빠져가지고 나는 이제 이런 가정에서 어째 살까 막 근심이 꽉 찼는데 예수를 믿고 나니까 그냥 즐거워요.
그렇게, 어, 어,
기쁘고.
어, 그래, 내 맘에 맞지.
예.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인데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시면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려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다.
응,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경외함을 우리가 배워야 돼요.
음, 어, 어, 어,
하나님을 높이는 일. 이렇게 이제 이때까지 하나님 모르셨기 때문에 하나님 좀 알려드리라고.
어, 어. 어, 뭐, 하나님 도와줄라 하고 만날 간다, 이거.
그러셔요? 어머머머머머머.
이 하나님이 도와줘야.
하나님 도와주려 기도하신다네. 신기하다. <laughs>
어, 그래. 하나님, 아무것도 몰라도, 그, 그렇다, 이가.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보세요.
어,
그래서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맞지?
어, 어, 맞지.
그런데 짐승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은 없으면 모든 것이 헛됨이라.
어,
적어도 죽잖아.
아, 맞지.
우리도 죽잖아.
예.
그런데 중요한 건 뭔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사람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로, 땅 아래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냐.
아하, 어, 어, 누가 아노?
그것을 알아야 돼요.
누가 아노 그래?
예. 그러니까 성경에 있잖아.
어,
사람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저 짐승은 땅으로 내려갑니다.
어,
그래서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로 땅으로 내려가는 줄 누가 아느냐.
그걸 놓고 났다. 음,
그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는 위로 올라가는데 어디로 가느냐가 중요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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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위로 가는데 천국을 가느냐 지옥을 가느냐 그것이 중요한 거야.
<laughs> 맞다.
그래서 하나님이 천국으로 이끄시는 거야.
어,
그래서 어머니가 지난번에 기도 받으셨잖아.
어, 어, 어,
그러면 천국행을 탄 거야. 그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엄마를 통해서, 엄마는 성경을 많이 알거든요.
어. 아이고, 뭐야.
성경을 졸졸졸 적어요.
이 글이 얼마나 좋는데.
아, 그걸 보셨는가 봐, 엄마 그걸.
아이고, 다 봤다, 이가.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를 엄마는 알고 있어요.
옷을 글씨 쓰는 거 보면 놀란다.
오늘 아침에 예배를 드리면서 엄마 천국에 대한 구원의 확신이 있지?
음,
그러네. 딱 있다고 말했잖아.
아하.
그래서 어머니도 나는 죽으면은 천국 간다는 확신을 딱 갖고 사세요. 저는 이제 기도하고 엄마도 기도하거든요.
아,
그래서 짐승보다 우리는 인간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미 기도를 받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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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나는 천국 간다 그런 마음을 딱 갖고 사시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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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아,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오늘 엄마하고 예배를 드렸거든. 그래서 제가 기도해 드린 이유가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을 받아서 천국으로 이끄시려고 기도한 겁니다.
아, 아, 아. 나는 발이 싫어, 발가락이 싫어가서 양말 성 그렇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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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성 그렇다.
그래서 기도 한번 또 해드리고요.
예, 아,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천국행을 탔기 때문에 천국 가는 열차를 잘 타고 천국 갈 수 있도록 구원의 확신을 확실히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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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짐승은 죽으면 땅으로 가고 인생은 죽으면 하늘로 올라간다는 것 성경에 적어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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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는 짐승보다 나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해 드린 대로 꼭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우리 엄마처럼 성경의 지식이 많아서 하나님 뜻을 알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강과 소망을 갖고 사시는 우리 어머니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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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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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이고 아멘. <laughs> 아멘입니다.
아, 우리.
아이고.